필상은 에이아이로 보이스피싱, 스미싱에 활용되는 신규 악성 유알엘을 잡는 모바일 어플 싹다잡아를 서비스하는 회사입니다. 싹다잡아는 모바일 장치 피씨화에 따라 스팸 메일, malware, 개인정보 유출, 피싱 사이트 등 기존 피씨에서 이루어진 해킹들이 어, 스미싱으로 바뀌어 모바일에서 발생하는 것을 막아주는 것으로, 이 악성 행위들의 전파 경로인 유알엘을 차단하여 안전한 모바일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창업과 동시에 보안 등급이 가장 높은 한전의 싹다잡아 기술을 도입하였고, 보이스피싱을 차단하는 성과들을 바탕으로 보이스피싱 차단 앱 시티즌 코난을 만든 경찰대학과 엠오유를 체결하였습니다. 저희는 에이아이로 사회적 약자를 돕고 기술의 발전이 세상을 이롭게 하기 위해 창업을 하였습니다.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대전창조경제혁신센터와 함께 계속 발전해 나가겠습니다.